제가 만두 피는 확 없애고 줄이고 그다음에 그 만두 속을 가지고 굴린 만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야, 그 얘기는 곧 단백질은 풍부히, 탄수화물은
굴림만.
그쵸?
적게. 어우, 좋아요.
적게 그런 거죠. 소고기 넣으시고요. 두부. 음. 두부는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꼭 짜서 이렇게 두부 넣어주시고요.
음.
마늘 같은 거 보통 넣죠? 그래서 마늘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생강이에요.
예. 고기에 두부, 그리고 마늘, 생강.
생강 가루를 넣었어요. 왜냐면 물이 생기면 질척질척해서 버무리기가 빚기가 힘들어요.
그렇지.
어, 그 생강 가루를 넣으시는군요.
가루를 넣고 그다음에 후추 넣고요.
음.
그다음에 여기 제가 이제 좀 예쁘게 하려고 여기다 뭘 넣으면 좋냐면 고기만 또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추. 자, 부추 송송 넣고.
아, 부추는 뭐 남자들은 최고죠.
그쵸.
예.
아, 느끼세요, 그걸?
<laughs>
아니, 좋다고는 얘기는 들었어요.
<laughs> 그다음에 이거는
<laughs> 전설로만 들었죠, 전설로.
예.
네.
홍고추 송송 다진 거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저는 검은 깨를 좀 넣었어요.
아.
검은깨.
그러면은 좀 예뻐요.
어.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두에는 부추 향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고기랑도 잘 어울려.
다른 야채는 특별히 안 넣었어요.
네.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동글동글하게 빚어주시면 돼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음, 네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빚어주시고요. 요거를 이제 굴릴 거잖아요. 굴린 만두니까.
네네네.
한석 씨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하나씩 굴릴 거죠.
예, 호도 굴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이렇게 해도 되지만요.
네.
한꺼번에 네 개를 넣어요.
네.
그리고 굴려요.
흔들.
아, 거기서 이렇게
어, 네.
아, 또
빙글빙글.
그 다음에
우와.
재밌겠네.
손으로 이렇게 털어주세요. 어.
네.
어.
꽃밥 같아요.
이렇게 해서 금방 되죠.
어머,
어.
끝이네.
끝.
그 만두 피는 없네요. 밀가루가 묻어있네.
만두피가 없어요.
밀가루만 얇게
만두피가 없고
어.
입었지.
요게 이제 만두피 역할을 하는
아,
얇게
어,
거예요.
되는구나.
좋다.
음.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탄수화물은 최대한 줄였네요, 우리가.
예.
음, 최대한 줄인 거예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끓는 물에다가 데쳐주시면 돼요.
야.
근데 넣고 처음엔 가라앉아요.
예?
그런데 끓으면은 이제 익으면 동동 떠오르거든요.
올라가.
어.
어.
그러면 이제 저 다 익었어요 이런 신호니까 그때
음.
아.
건져주시면 돼요. 오늘도 또 이제 여러분들이 오셨으니까 한 가지 국물로는 좀 양이 안 차잖아요, 제가.
네.
그래서 두 가지 국물을 준비했는데 하나는 이렇게 무, 양파, 표고버섯, 마늘, 다시마 이렇게 넣어서 맑은 국물 하나
음.
음.
준비했고요.
네.
하나는 해물을 넣어가지고
네.
아.
볶아서 이제 식용유에다가 그다음 마늘 넣고 고추를 넣어서 고춧가루를 넣어서 약간 볶고 그 상태에서 이제 해물을 넣어서 볶아주세요.
음.
볶아지 하시면은 뭐가 되냐면요. 거기다가 순두부만 넣으면 순두부찌개가 되는 거예요.
아.
어, 근데 여기다가 이제 제가 고추기름이랑
음.
네.
음.
이제 간장을 넣어서 이제 국물 두 가지를 만들었어요.
오늘 국물 두 가지를 만들었어요?
음.
네, 이렇게.
이야.
맑은 거 얼큰한 거.
그래서 이제 취향대로 이제 드리, 드리려고.
어.
이야, 중국의 훠궈.
그쵸, 그쵸, 맞아요.
훠궈 같은 느낌이에요.
양쪽에
어, 훠궈.
예,
두 가지
어,
하얀색 국물,
맛을.
네.
빨간색 국물.
음, 하나는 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말을 만두라고 하지만 그, 어, 완자 같은 느낌.
어, 맞아요.
그러네요.
완자 같은 거예요.
아, 그러네요.
고기 완자처럼.
예. 두 가지 맛을 다 보여드릴 거예요?
맑은데 또 홍합
아니면
네네.
들어가줘야.
선택하라고 할까요?
선택해야죠, 이제 손 들어서. 어.
아, 자, 여러분 먼저 접수 받겠습니다.
네.
주문. 자, 맑은 국물 원하시는 분.
저요.
세 분.
세 분. 나머지 세 분은 얼큰한 거?
아, 매운 거, 네. 매운 거.
야, 딱 다
네.
<laughs> 네.
반반이네요.
그래서 여기도 팽이버섯도 넣어주시고요.
예, 예.
어디 짠 듯이 그렇게 테이블마다 또 이렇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게.
하나씩 골고루.
대파 넣어주시고.
네.
둘 다 먹겠다는 거지.
그쵸.
<laughs>
짜장면 하나, 짬뽕 하나.
같이 하면 되니까.
아, 진짜 그렇네요.
네.
아, 짰구나.
아, 근데 이거 짠 거, 아니, 짠 거 아니에요.